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계속 연이어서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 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징벌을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다. 징벌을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가 망하는 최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남유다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온전하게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면서도 여러 우상들과 인간적인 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니까, 은총을 거두어 가시니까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징벌을 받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끔찍한 심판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망하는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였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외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거예요. 바벨론에 끌려갈지라도 포로로 사는 것이 낫다는 거예요. 거기서 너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단련하고 연단하여서 칠십 년 후에 돌아온다. 내가 너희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함에도 불구하고 이 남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수치스럽고 모욕스러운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반항을 합니다. 반항해서 더 크게 혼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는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듣지 않아요. 오히려 바벨론을 배반하여서 전쟁을 하죠. 이 년 동안 예루살렘 성에서 잘 견뎌내지만 결국은 붙잡히죠. 그리고 자신의 아들들이 자신의 눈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끔찍한 장면을 봅니다. 그리고 두 눈을 뽑힙니다. 그리고 놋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죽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은요, 고통스러워요.
징계의 아픔이 있기 때문에요. 고통스럽기 때문에 죄 짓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게 만들어요. 죄를 짓지 않게 만드는 거죠. 한번 부주의해서 불에 데이면요, 어떻습니까? 불을 무서워하죠. 불을 볼 때마다 조심해요. 다시는 불에 데이지 않으려고 우리가 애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지으면 징계를 하십니다. 징계를 하면 징계는 아프죠. 아프기 때문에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게 돼요. 죄를 조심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보죠. 꼭 이렇게까지 저를 징계하셔야 됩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징계가 있기 때문에 넌 내 자식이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며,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대요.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받아들이는 자녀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징계를 받을 때는 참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라고 말해요. 오히려 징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인한다는 거예요. 참음으로 그 징계를 받으라고 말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죠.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니라 라고 말해요. 징계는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우리의 유익을 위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유익을 위한 거예요. 우리가 손이 더러우면 아무리 좋은 것도 받으면 더러워지잖아요. 손을 씻기는 거죠. 손을 씻기는 것처럼 우리를 징계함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담도록 하시는 줄 믿습니다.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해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쵸? 누가 징계를 좋아해요? 징계는 즐겁지 않아요. 슬퍼요. 그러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징계를 통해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면 거룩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반드시 열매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징계를 통해서 가지치기 하듯 가지쳐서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부끄러움이 없기 때문에 징계를 받으면 내가 죄값을 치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마음의 부담이 없는 거예요. 죄를 짓고 나면 사람들이 마음의 부담돼서 도망가고 막 어떤 죄책감에 사로잡히잖아요. 근데 채찍에 매를 맞았어요. 그러면 자유롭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뭐가 있어요? 평강이 있어요. 죄 짓고 징계받지 않으면 어때요? 처벌받지 않으면 언제 처벌받을까 봐 항상 두려움 속에 평강이 없어요. 근데 징계 딱 받잖아요. 매 맞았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평강이 임해요. 이제는 다 끝났기 때문인 거예요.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게 뭐요? 자녀로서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 징계를 받지 않으면 오히려 이리저리 도망다니다가 하나님께 더 강하게 매를 맞아요. 반항하다가 더 크게 매를 맞아요. 도망다니다가 오히려 더 불안하다가 인생을 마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매를 맞는 아이들의 반응들을 보면 보통은 세 가지죠. 미국에서는 체벌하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 어릴 때는 그래도 부모님들이 매를 때리셨죠. 잘못해서 매를 맞을 때 세 가지의 아이들의 반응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버지의 이 매를 붙잡아요. 매를 붙잡고 안 맞으려고 하죠. 안 맞으려고 해요. 때리지 마세요. 내가 뭐 잘못했다고. <laughs> 매 안 맞으려고 해요. 두 번째는 어떻게 반응함? 매 다섯 대. 그러면 종아리 딱 올려가지고 매 다섯 대 딱 맞아요. 오 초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면 모든 징계가 다 끝나요. 세 번째 아이는 뭡니까? 도망가죠. 막 도망가요. 아버지가 쫓아오죠. 화가 나가지고 더 쫓아오죠. 엄마 뒤에 숨죠. 엄마 어떻게 하죠? 네, 붙잡아서 맞으라고 <laughs> 아버지한테 인계하죠. 시드기야가 마지막 남유다의 왕이, 이 시드기야는 요시야 왕의 아들이에요. 이 왕이 아니었는데 이 조카인 요야긴이요, 왕이 되었지만 바빌론의 왕의 공격을 받고 난 다음에 항복을 해요. 이 여호야긴이 마지막 이제 열왕기 하를 마무리하는데요, 항복을 해요. 항복을 해서 어머니와 왕비들과 모든 신하들, 훌륭한 신하들과 함께 바빌론으로 끌려가요. 끌려가고 이 여호야긴을 대신해서, 조카를 대신해서 시드기야가 마지막 왕이 돼요. 처음에는 바빌론을 잘 섬기다가 반항을 하죠. 반항을 하죠. 반항을 해서 싸워요. 이 년 동안 열심히 싸우다가 예루살렘 성에 음식도 떨어지고 성벽이 무너지니까 열심히 야반 도주하는데 갈대아 사람들은 바벨론 군대를 말하거든요. 이 바벨론 군대가 추격을 해요. 시드기야와 함께 나는 생명 걸고 당신을 지키며 바벨론에게 독립하는데 힘쓰겠습니다. 목숨 걸겠습니다 하는 군대가 어떻게 해요? 다 도망가 버려요. 다 도망가 버려요. 시드기야가 한 행동이 뭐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징벌을 받아들이면 편했는데 처음에는 반항을 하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그래도 이 어려움을 이겨내겠다, 이렇게 나가죠. 두 번째는 어떻게 합니까? 큰 위기를 봉착하니까 도망가죠. 도망가는데 같이 힘써 주겠다라는 사람들이요, 다 배반하고 도망가 버려요. 그리고 끔찍한 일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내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반항을 하거나 도망가는 것보다는요, 매 다섯 대 딱 오 초 만에 맞는 아이가 지혜로운 것처럼요, 그냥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다시는 죄 짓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믿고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신앙인들이 참 신앙이 없을 때가 많아요. 징계를 무서워하더라고요. 두려워하더라고요. 근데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그렇잖아요. 징계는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거룩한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거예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무서워서 반항해요. 에, 싫어요, 하나님. 하나님께 반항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떠나가요. 도망가요. 더 멀리 가버려요. 더 인생을 힘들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나를 치시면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에요. 큰 믿음이에요. 큰 믿음이에요. 내가 어떠한 수치와 모욕을 당하더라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그렇게 치신다면 받아들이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은혜로 회복시켜 주세요. 은혜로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세요. 예레미야에게 칠십 년 후에 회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 하나님의 회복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믿음의 성도, 기도의 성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한다라는 마음에 짐이 있다면 기꺼이 하나님 저를 징계하신 것을 감사드리고 이 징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임을 감사드리고 자녀로서 다시 한번 거룩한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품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이들이 매를 무서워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무서운 매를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실하게 섬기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매라면 기꺼이 맞습니다. 그리고 깨닫습니다. 하나님만을 붙잡겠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니 한번 징계를 내리신다 하더라도 무릎 꿇고 은혜 구하면 매를 감하여 주시고 오히려 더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며 오히려 더 크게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만 붙잡고 주의 옷자락을 붙잡고 주의 품으로 달려가는 믿음의 성도들, 징계도 기꺼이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